안녕하세요, 뜰안입니다. 오늘은 코바늘 기초과정을 해볼 건데요. 이 실하고 바늘을 준비하시는데 처음 하시는 초보자분들은 되도록이면 굵은 실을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굵은 실이 떴을 때도 코가 잘 보여서 처음 하시는 분들은 코 찾기도 쉽고 해서 이렇게 굵은 실을 권장합니다. 그러면 먼저 실 잡는 것부터 해볼게요. 이 실 끝을 오른손 엄지와 검지로 잡고 이렇게 잡고 왼손은 손바닥이 보이게 펴서 그 왼손 네 번째 손가락과 다섯 번째 새끼손가락 사이로 이렇게 손등에서 손바닥으로 실을 끌어와요. 그래서 손바닥에서 손가락 두 개 지나서 검지와 중지 사이로 다시 나가요. 바깥으로 나갔다가 검지를 이렇게 걸고 안으로 들어옵니다. 들어와서 들어온 실을 엄지와 중지로 이렇게 잡아요. 이렇게 잡고 이 실은 항상 이렇게 검지에는 실을 이렇게 걸어야 되고 요식이 이렇게 잡고 계시면 돼요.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바늘은 연필 잡듯이 이렇게 잡으시면 되는데 여기 보면 뾰족하게 올라와 있는 이렇게 바늘 코 쪽으로 엄지가 가게 이렇게 잡아서 검지와 중지로 이렇게 받쳐주면서 잡으면 됩니다. 이렇게 잡고 이제 실을 처음에 시작할 때, 사슬뜨기 시작할 때 이제 매듭 짓는 것부터 하겠습니다. 이 상태에서 바늘을 실에 걸고 한 바퀴를 돌려요. 한 바퀴 돌린 상태에서 오른손 중지로 여기 실을 잠깐 잡아둬요. 바늘에 걸린 실을 살짝 잡고 이렇게 왼손을 살짝 놓으면 여기 꼬여져 있는 부분이 보일 거예요. 여기 꼬여 있는 부분을 다시 엄지와 중지로 이 부분을 이렇게 잡아요. 이 부분을 잡는데 이렇게 너무 바짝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잡지 마시고 좀 이렇게 여유 있게 이렇게 바늘이 이렇게 여유 있게 이렇게 살짝 이 꼬여 있는 부분 이렇게 잡으세요. 보면 구멍이 이렇게 보일 정도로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바늘에 다시 실을 걸어서 이 구멍으로 이렇게 통과를 시킵니다.
이렇게 통과를 시켜서 손을 놓고 잡아당기면 이제 매듭이 졌어요. 이렇게 매듭이 진 상태에서 이제 사슬코를 잡을 건데, 우리가 얘기할 때 사슬코를 20코 잡으세요, 10코 잡으세요 할 때 그 코수에 이 매듭은 들어가지가 않아요. 그러면은 이거는 그냥 이렇게 매듭을 지은 거고, 여기서부터 10코를 잡으세요 하면 다시 한번 실을 걸어서 위로 통과를 시키면 이게 한 코예요. 한 코, 또 감아서 통과시키면 두 코, 감아서 통과시키면 세 코, 다시 감아서 통과시키면 네 코, 감아서 통과시키면 다섯 코, 천천히 10코까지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감아서 뺄 때 너무 이렇게 이 상태에서 감기 전에 실을 너무 이렇게 잡아당기시면 감아서 이렇게 뺄 때 잘 안 빠져요. 이게 이렇게 아무래도 안 빠져요. 살짝 좀 여유 있게 바늘을 너무 당기지는 마시고 이렇게 살짝 여유 있게 놓고 이렇게 감아서 이렇게 당기면 잘 빠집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코를 어느 정도 다 잡았다고 생각하면 코수를 이제 세봐야 돼요. 정확하게. 나는 숫자를 세면서 정확하게 했다고 생각을 해도 한번 다시 세보면 이게 틀릴 수가 있어요. 그러면 어떻게 세냐면 제일 처음에 매듭을 이렇게 지은 데 보면 옆으로 이렇게 줄이 가 있을 거예요. 이게 매듭이고 바로 위에 V 모양이 한 코예요. 한 코, 두 코, 세 코, 네 코 이런 식으로. 그래서 한번 세보겠습니다. 한 코, 두 코, 세 코, 네 코, 다섯 코, 여섯 코, 일곱 코, 여덟 코, 아홉 코, 10코. 코수 셀 때 바늘이 이렇게 걸려 있는 이 실은 코수에 들어가지 않고 바로 아래에 이 부위까지만 이렇게 코수에 들어가요. 이렇게 해서 딱 10코 이렇게 해가지고 사슬뜨기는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는 짧은뜨기와 한길 긴뜨기를 배워보겠습니다.